이번 영상에서는 do it 명령어와 집합 명령어를 비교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1학기 때 배우는 각기둥과 각불 단원에서는 화면과 같이 각기둥이 나옵니다. 각각 밑면의 모양에 따라 삼각기둥, 사각기둥, 오각기둥, 육각기둥이라고 부르죠. 사진과 같이 만리장성 중간중간에는 이렇게 지휘본부가 있습니다. 지휘본부는 무슨 모양일까요? 네, 밑면이 사각형이므로 사각기둥이겠죠. 특히 모든 변의 길이가 전부 같으므로 밑면이 정사각형이네요. 이런 사각기둥을 정사각기둥이라고 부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밑면이 정사각형인 사각기둥, 즉 정사각기둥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우리가 정사각형을 만들려고 하므로 정사각형을 만드는 명령어를 사용해야겠죠. 명령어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정사각형을 만드는 명령어는 정사각형의 줄임말로 맨 앞글자 정을 따와서 집합 중괄호 기호 안에 정이라고 쓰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5, 5, Z, 1은 어떤 명령어일까요? 정사각형에서 5, 5, 5, 5 좌표를 한번 표시해 볼게요. 자, 5, 5의 위치가 어디에 있나요? 동쪽으로 5칸, 북쪽으로 5칸 간 위치에 있는 곳이 바로 5, 5 좌표입니다. 5, 5 좌표가 정사각형의 한가운데, 즉 중심에 위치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또 우리가 층을 Z라고 하므로 5, 5, Z라고 쓸 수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좌표가 등장하는데요. 네 번째 좌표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이렇게 네 번째 좌표를 5, 5, Z, 2로 바꿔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Begin XYZ 버튼을 누르고 실행창을 확인하면 이렇게 정사각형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까처럼 5, 5, Z, 1을 입력했을 때보다 5, 5, Z, 2를 입력했을 때 정사각형의 크기가 더 커졌습니다. 5, 5를 기준으로 살펴볼까요? 5, 5, Z, 2일 때는 5, 5를 기준으로 가로와 세로로 길이가 두 칸씩 쌓기나무가 놓여 있습니다. 반면에 다시 1로 바꾼 후 Begin XYZ 버튼을 눌러 실행해보면 5, 5를 기준으로 가로, 세로, 가로, 세로로 쌓기나무가 길이가 한 칸씩 쌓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5, 5, Z, 1은 5, 5를 중심으로 가로와 세로로 한 칸 길이로 정사각형을 만든 것임을 통해서 우리가 네 번째 좌표, 네 번째 숫자의 의미를 알 수 있는데요. 네 번째 숫자가 1일 때 중심을 기준으로 가로와 세로로 한 칸 길이로 정사각형을 만드는 것이고, 네 번째 숫자가 2면 중심을 기준으로 가로와 세로로 두 칸 길이로 정사각형을 만드는 것이에요. 다음으로 빨간색 네모 박스 안에 있는 명령어를 알아보겠습니다. 5, 5, Z, 1에서 Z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네, Z는 세 번째 좌표, 즉 우리가 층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정사각형이 몇 층이 만들어지는지 빨간색 네모 박스에 있는 명령어를 통해 살펴볼까요? AND는 영어로 그리고 라는 뜻입니다. 앞의 정 5, 5, Z, 1 명령어에다가 뒤에 덧붙이겠다는 뜻이겠죠. AND를 이렇게 두 번 쓰는 것은 모든 코딩 프로그램에서는 AND와 등호를 두 번씩 사용하는 공통 용어이기 때문입니다.
Z는 1에서 는은 우리가 알고 있는 등호입니다. AND와 마찬가지로 코딩에서는 등호를 사용할 때 등호 기호를 두 번 써야 합니다. Z는 1은 Z가 1과 같다 라는 의미죠. 여기서 Z가 층수를 의미하므로 Z는 1은 Z층은 1, 즉 1층을 말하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세미콜론 48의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o it 명령어에서 쌓기나무 무늬를 바꾸는 방법은 아이템 숫자를 입력하는 것이었죠. 집합 명령어에서도 아이템 숫자를 사용하여 쌓기나무 무늬를 바꿀 수 있지만 조금 더 간단한 명령어를 이용하여 쌓기나무 무늬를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Z는 1 명령어 뒤에 세미콜론을 붙이고 48을 쓰면 아이템 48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즉, 세미콜론 48을 쓰면 쌓기나무 무늬가 아이템 48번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집합 명령어에서 쌓기나무 무늬를 바꾸고 싶으면 마지막 명령어 뒤에 세미콜론과 바꾸고 싶은 쌓기나무 무늬 번호를 입력하면 된답니다. 자, 이제 정사각형을 만드는 집합 명령어를 한번 정의해 볼까요? 이번에는 밑면이 정사각형인 사각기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밑면이 정사각형인 사각기둥을 우리는 정사각기둥이라고 부릅니다. 사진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정사각기둥이겠죠. 앞서 만든 정사각형을 층별로 계속 쌓으면 정사각기둥이 만들어집니다.
1층부터 높이가 3인 정사각기둥을 만들려면 몇 층을 쌓아야 할까요? 네, 1층부터 3층까지 쌓아야 하겠죠. 자, 그러면 중심이 5,5이고 중심으로부터 가로, 세로의 길이가 1인 3층짜리 정사각기둥을 만들어 봅시다. 먼저 begin XYZ item 6 아랫줄에 집합을 쓰고 집합 기호인 중괄호를 씁니다. 중괄호 기호 안에 이제 조건을 써 넣어야겠죠. 정사각기둥이므로 정을 쓰고 우리가 만들고 싶은 정사각기둥의 중심이 5,5이므로 5,5, Z를 쓴 후 중심으로부터 가로 세로의 길이가 1이므로 Z, 뒤에 1을 씁니다. 그리고 층에 대한 조건을 덧붙이기 위해 and and를 두 번 쓰고 이제 Z층에 대한 조건을 쓰면 되는데요. 우리는 지금 1층부터 3층까지 쌓으려고 하죠. 1층부터라는 것은 몇 층보다 높은 것인가요? 네, 0층보다는 높아야 합니다. 또 3층까지라는 것은 몇 층보다는 낮은 것인가요? 맞아요. 4층보다는 낮아야 합니다. 따라서 1층부터 3층까지는 0층보다는 높고 4층보다는 낮다고 할 수 있어요. 이것을 명령어로 표현해 봅시다. And and 다음에 0보다 높아야 하므로 Z층이 0층보다 크다라고 쓴 후 또 and and를 쓰고 4층보다 낮아야 하므로 Z층이 4보다 작다라고 씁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템 48번 무늬의 쌓기나무를 만들고 싶으므로 세미콜론 48을 쓰고 이제 begin XYZ 버튼을 눌러봅시다.
이 명령어를 실행하였더니 이렇게 터틀크래프트 화면에 정사각기둥이 나타났어요. 정사각기둥이 몇 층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네, 1층부터 3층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장 밑에 있는 것이 바로 1층이고요. 두 번째 층이 2층, 세 번째 층이 3층이 되겠죠. 1층부터 3층까지 나타나지는 정사각 기둥을 만드는 명령어는 바로 0층보다는 높고 4층보다는 작다 라는 명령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